밧줄을 챙기고 올라가라고 병신 새끼야.
아니 점프킹이라며?
아 진짜 다 깨느냐 내 진짜 내 로맨 비응들.
이 게임 만든 새끼 진짜 가장 고통받는 방법으로 뒤져야지 정의가 살아있는 거다. 아니 이거 만든 새끼가 지금 이 순간에 살아있는 건 정의가 죽었다는 거다. 만든 새끼 잡아 죽이러 갈 공대 모집한다. 의향 있으면 지금 당장 리플 달아라. 개씨발 새끼가 진짜 게임 족같이 만드네.
재밌어요.
내가 깨기 전 시발 지읒 같은 개 같은 게임 진짜 개쓰레기같이 만들었네. 내가 깬 후? 와 시발 크크가 겜 크크 님들 꼭 하셈 크크.
너무 감동적인 게임입니다. 하다가 눈물이 나네요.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평가가 나오는 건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여러분도 꼭 한 번씩 플레이 해보세요. 제 기준 올해 최고의 게임입니다. GOTY 주고 싶네요. 100만원의 가치가 있는 게임입니다. 강추.
아니다, 이 악마야.
추천한 놈 죽이고 온다.
하지 마세요. 제발 내 시간을 보고.
페이커 보고 왔을 텐데 돌아가.
구매 직후 2시간 내로 깨고 환불해주마. 3시간 뒤.
태초마을이야. 이제야 도착했어, 피카츄.
그냥 콥하면서 게임했는데 4시간 만에 가뿐하게 깨버렸네요. 심심하실 때 하시면 재밌는 게임입니다. 친구들하고 내기로도 하기 쉬운 게임이라 꼭 친구들이랑 다 같이 사서 플레이해보시길 권장하겠습니다. 재밌네요.
개씨발년들아.
사지 마세요. 선물 받았다면 그 친구와 절교하세요.
도중에 정신을 잃었어요. 그 이후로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
공주 팔다리 다 잘라라.
이 게임은 인생을 배울 수 있는 게임입니다. 우리는 누구나 높은 곳을 향해 갑니다. 하지만 때로는 넘어지고 떨어지고 미끄러져서 좌절하고 절망할 때가 있죠. 그렇지만 계속 올라가다 보면 왜 끝이 없죠?
이 게임 사실 16,000원에 키보드가 포함해서 10만원임.
대가리 처박을 때마다 찾아가서 죽이고 싶음.
사기 전,
개족밥 같은데 크크크.
구매 5분 후,
그게 나였고 크크크.
산탄총으로 고아원을 습격하고 싶게 만든 게임.
이 게임은 우리에게 큰 삶의 교훈을 줍니다. 높이 올라갈수록 떨어질 때 더 고통스럽다는 것을.
올라가는 건 3시간, 내려오는 건 30초. 공주님께서 내려와 주시면 안 될까요?
게임 제목에서부터 역설적인 걸 게임하고서 알게 된다. 점프보단 추락, 킹보단 병신이 어울린다.
왜 인간은 스스로 돈 주고 고통을 느끼는가? 한 번 떨어지면 5분 공부하겠다고 다짐한다. 이제 저는 하버드를 졸업했습니다.
당신에게 나쁜 불안을 제공합니다. 죽고 싶다면 적극 추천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제가 웬만하면 이런 게임 평가를 잘 남기진 않습니다. 하지만 이 게임에 대해서 할 말이 있어서 이렇게 남기게 되었습니다. 똥이 더러운 줄 알고 애초에 안 먹잖아요. 이 게임은 똥입니다. 진심입니다. 전 정말로 어디 가서 이런 얘기 잘 안 하는 사람이에요. 이 게임이 똥이라면 똥인 걸 왜 드시려고 하시는 거죠? 아, 물론 저는 깼는데요. 후회합니다. 다시 돌아간다면 절대로 시작하지 않을 거예요. 여러분들도 후회 없는 삶을 즐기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발자 그따위로 살지 마라.